오빠라고 불러봐요.
진짜 삼십 대가 많아.
야, 오빠라고 불러봐.
정말. 오빠, 오빠. 좋냐? 야, 오빠라고 하면 안 돼? 아, 나 오빠라고 해야겠다. 니네들 존나 싫어하네. 오빠들, 오빠들 오늘 뭐야, 얼마 충전했어? 오빠들 얼마 충전했어요? 오빠? 오빠? 이 지랄 못하지. 그 지랄 못해. 야, 오빠야! 약간 이런 식으로 불러. 주변 오빠들한테. 야, 오빠, 오빠. 오빠씨. 아니, 왜냐면 좀 오글거리잖아. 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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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
오빠라고 하지샘. 특히 혀 짧은 소리로 오빠라고 하지 마셈.
하지샘. 하지샘은 뭐야? 특히 혀 짧은 소리로 오빠라고 하지 마셈이라고 하면 오, 오빠! 오빠! 너네 솔직히 좋아하고 있고 너네도 이거 다 따고 있잖아. 달달이랑. 보고 있잖아. 솔직히 너네 이거 다 따고 있지, 짤. 임마초 오빠, 오빠 짤. 오빠! 아이, 설레면서. 어. 설레잖아. 오빠! 오빠! 오빠!